안녕하세요. 알이즈웰 전도사입니다. 이번 시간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도널드 노먼의 인간 중심 디자인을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 내용의 핵심은 다음과 같습니다. 기계가 인간을 대체할 가능성이 갈수록 높아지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우리는 어떤 식으로 인간을 기계로 대체하고자 하는 기업들을 설득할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하였을 때 말이죠. 솔루션은 하나입니다. 인간을 대체하는 기술보다 인간에 봉사하는 기술을 개발하고 장사하는 편이 더욱 기업에게 이익이 된다는 점을 기업에게 보여주어야만 합니다. 추상적인 윤리관념으로 기업을 설득해 보려 해봐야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업은 피도 눈물도 없는 기본적으로 이익 중심의 집단이기 때문이죠. 여기에 대해서 우리는 순진할 필요가 없습니다. 말 그대로 인간 중심의 디자인, 기계 중심이 아닌 인간 중심의 디자인이 더 돈이 된다는 것을 기업들에게 보여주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인간을 대체하는 대신 인간에게 봉사하는 기술을 개발하는 편이 훨씬 많은 수익을 창출한다는 점을 현실에서 증명해낸 도널드 노먼의 이 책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도널드 노먼은 우리에게 낯선 이름입니다. 하지만 스티브 잡스가 그의 철학에 반해서 그를 애플로 모셔왔고 그는 얼마 전까지 애플의 부사장을 역임했습니다. 물론 그의 본분은 교수이며 그는 사용자 경험 UX 분야의 대가입니다. 이 책에서 말하는 디자인 철학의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인간 중심의 디자인. 사용자인 인간의 경험을 최대한 행복하게 해주는 기술이야말로 정말 돈 되는 기술입니다. 2020년 9월 현재 애플은 전 세계 시가총액 1위의 기업입니다. 물론 디자인 철학 하나만으로 세계 1위의 기업이 되었다고 말하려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애플이 최근 웨어러블 시장을 석권하는 것을 넘어서서 계속 창조하고 확장해 나가고 있다는 점을 주목해 보겠습니다.
웨어러블의 철학적 핵심은 무엇일까요? 기술은 인간이 입고 다니는 것이다. 기술은 인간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몸에 딱 맞게 제조되어 사용자 경험을 극대화하는 도구이다. 좀 더 웨어러블한 기술을 제공하는 기업일수록 많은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결국 지갑을 여는 대상은 기술이 아닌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기술이 인간을 대체할 것이라 두려워하지만 관념적인 논쟁을 벗어나 지금 나스닥에서 가장 승승장구하는 IT 기업들이 무엇을 지향하고 있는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애플이나 엔비디아, 테슬라 등이 제공하고자 하는 기술들은 결코 인간을 대체하고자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인간에게 보다 높은 사용자 경험을 제공할 것을 약속하고 실천하는 기업입니다. 주가의 등락과 관계없이 나스닥이야말로 기술적인 측면에서 인간의 미래가 어디로 향하는가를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지표입니다. 2021년 현재 그린 에너지와 디지털 메디케어, 반려동물 분야들이 급성장하고 있다는 사실은 실제로 인류의 미래를 밝게 하는 기술들에 돈이 쏠리고 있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저는 일상의 기계적인 업무들은 향후 기계가 대체할 것이라는 점을 인정합니다. 왜냐하면 그 일은 기계적이기 때문이죠. 지난 수십 년 동안 기계로 대체되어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일들을 인간이 해왔습니다. 제 말이 다소 잔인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현실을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앞으로 기계가 해도 상관없는 일은 기계가 하게 될 것입니다. 기계가 할 수 있는데 인간이 하고 있는 일에 대해 향후 기계가 인간을 대체할 수 있도록 해주는 기술 개발을 막을 방법은 없습니다. 예컨대 맥도날드의 키오스크가 늘어나는 것을 막기 위해 키오스크 제조회사를 급습해서 시설을 파괴하거나 키오스크 생산량을 제한하는 법안을 제정하는 일 따위는 실질적으로 무의미합니다. 앞으로 정책 입안자는 기계가 해도 상관없는 일을 굳이 인간이 하도록 만들기 위해 막대한 자금을 투여하는 일을 멈추어야만 합니다.
물론 급변하는 환경 속에서 기계적인 일을 하다가 일자리를 잃은 이들이 인간적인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사회적 안전망을 확보하는 일이 급선무겠지요. 하지만 기계적인 일을 인간이 계속하는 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기계가 인간을 대체할 수 없는 영역을 부지런히 파악해서 그 분야의 인력을 양성함과 동시에 인간 중심의 기술을 개발하고자 하는 이들에게 지원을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정부의 이와 같은 노력이 정말로 돈이 되어 재정 악화를 막을 수 있을 것입니다. 가령 멀지 않은 미래에 의료보험 재정이 고갈될 것은 기정사실입니다. 의료보험료를 높은 폭으로 인상시켜야만 최후의 심판을 겨우 늦출 수 있다는 점을 모두 인정하지만 정치인들에게는 고양이 목에 방울 달기입니다. 어차피 누구도 해답을 낼 수 없기 때문에 저 또한 공상과학 소설이나 하나 써볼까 합니다. 예컨대 암 관련 의료보험료를 획기적으로 줄이는 유일한 방법은 암 치료율을 획기적으로 높이는 기술의 발달 이외에는 뾰족한 수가 없습니다. 쉽게 말해서 의료기술의 발달로 인해 인간이 덜 아플수록 우리는 의료보험료를 덜 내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인구가 급격히 줄고 있는데 의료보험 비용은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아무런 금전적 부담 없이 제공되는 의료기술의 획기적인 발달 이외에 어떤 답이 가능할 수 있겠습니까? 물론 올바른 식습관을 포함한 건전한 라이프 스타일이 예방의학의 핵심일 것입니다. 또한 인간의 건강을 위협하는 전 사회적 요소들에 대한 전반적인 개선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런 점들을 예외로 한다면 인간 친화적인 기술의 발달이 향후 국가 재정 문제에 큰 영향을 주리라는 점을 우리는 의심할 수 없습니다. 사실 이와 같은 점은 이미 많은 의학자들이 다루었을 듯 하지만 제가 전공 분야가 아니라서 제대로 살펴보지 못했습니다.
도널드 노먼의 인간 중심 디자인은 인간 중심 디자인을 통해서 세계 시가총액 1위의 기업으로 올라선 애플의 사례를 통해서 아, 인간 중심 디자인의 기술 발달이 결국에는 회사에게도 돈이 되는구나. 그러므로 회사가 인간을 대체하기보다는 인간에게 도움을 주고 인간이 중심이 되는 기술 개발에 힘쓸 수 있도록 촉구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이즈웰 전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